지난 시간에 이어서 관계대명사 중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자, 관계대명사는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다고 했고, 관계대명사 플러스 동사 목적어 이렇게 되면 이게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했어요. 주어 역할을 하니까. 그리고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오면은 얘가 이 전체 문장 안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어 동사 얘 순서 바꾸면 목적어가 되죠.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얘네들을 어쨌든 관계대명사절이라고 하고 다른 말로 형용사절. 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그래서 형용사절이라고 한다고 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냐? 예를 들면 이런 문장 볼게요. She is the teacher that I like. 여기서는 지금 관계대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왔어요. 얘네를 관계대명사절, 형용사절이라고 하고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이거 전체가 하나의 문장이라고 봤을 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역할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 중요한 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She is the teacher I like 라고 해도 문법적으로 틀린 게 없습니다. 만약에 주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생략하시면 안 돼요. 그거 헷갈리시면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관계대명사 다음에 주어가 있으면 생략해도 돼요. 왜냐? 문장의 주인인 주어가 있으니까, 주인이 있으니까 다른 애들은 없어도 되는 거야. 근데 주인이 없는 문장이다. 이런 식으로 동사 목적어만 온다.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반드시 필요해요. 주인이 있으면 다른 애들 없어도 되고 주인이 없으면 반드시 관계대명사 필요하고. 어쨌든 밑에 문장을 보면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였죠. He is my boss who has a Lamborghini. 얘는 생략을 할 수가 없죠. 왜냐면 이 뒤에 지금 주어가 없잖아요. 얘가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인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야. 이제 이 문장을 만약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바꿔보려면, 자, 이런 문장으로 바꾸면 여기 부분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됐죠. 여기는 that을 해도 됩니다. He is my boss whom Amy hates. He is my boss that Amy hates. 해석해보면 그는 에이미가 싫어하는 나의 보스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왜냐면 여기 주어 동사 있으니까. 이 문장 둘 다 이제 앞에 있는 명사를 어쨌든 수식하는 거잖아요. 얘가 이렇게 수식해주는 거잖아요. 앞에 있는 명사를 둘 다. 그런데 제가 주격 관계대명사 할 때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얘를 관계대명사 뒤에다가 넣었을 때 어떤 위치에 넣든지 간에 완벽하게 문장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관계대명사 빼고서 얘를 안에 집어넣어 보면 I like the teacher. 어, 문장 되죠. 관계대명사 빼고 여기는 Amy hates my boss. 어, 문장 완벽하게 돼요. 그러면 맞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 문장 맞는지 한번 볼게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하나 말씀드릴게요. 가장 어려울 수 있는 부분, 실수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 이 문장 맞나요? 볼게요. This is the restaurant that I eat dinner. 해석하면 내가 저녁을 먹는 레스토랑이다. 이 레스토랑, 레스토랑 약자로 그냥 쓴 겁니다. This is the restaurant. 이게 그 레스토랑이다. 내가 저녁을 먹는 문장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주의할 점 뭐라 그랬죠? 관계대명사 뒤에 나오는 거 전부 다 합쳐서 관계대명사절. 여기서 관계대명사 플러스 완전한 문장이 오면 무조건 틀립니다.
그러면 이건 관계대명사가 아니에요. 무조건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요. 굉장히 악필이죠. <laughs> 그래야지 맞게 되는데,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뒤에 집어넣으면 그때서야 비로소 완벽해지는 문장이 되어야 문법적으로 맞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 안에 집어넣으면 어디 어떻게 돼요? I eat dinner the restaurant? 안 맞잖아요. 틀린 거야. 이거 넣어보기 전에 이미 여기서 I eat dinner 문장이 완전해요. 완전한 문장 오면 틀려요. 관계대명사 뒤에는. 대신 접속사가 아니라 관계대명사로 쓰였을 때 이거 틀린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불완전한 문장에 대해야 되는데, 어? 근데 해석하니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뒤에 집어넣었을 때 문장 맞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I eat dinner in the restaurant 해야 되겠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도 I eat dinner in까지 해줘야 돼요. in까지. 이렇게. 그래야 이 문장이 비로소 문법적으로 완벽해지는 거예요. This is the restaurant that I eat dinner in 까지 해줘야 돼요. 그럼 여기 집어넣으면 I eat the restaurant 어디 집어넣을까 봤을 때 이 뒤에 집어넣으면 I eat dinner in the restaurant 맞죠? I eat dinner in으로 끝나니까 the restaurant을 뒤에 집어넣었을 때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 한번 체크해서 그것도 맞는 거고, 이것만 봤을 때도 관계대명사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는데 I eat dinner in으로 끝났으니까 당연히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러니까 이, 이 문장은 이렇게 하면 맞게 되는 거예요. In 없이 that I eat dinner까지 하면 틀린 문장. 그러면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끝. 여기서 주어 수식하는 문장 하나만 예를 더 들어볼게요. 자, 이 문장 볼게요. The store that you like has new item. 이 문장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관계대명사 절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the store 꾸며주는 거고, 이 문장 전체에서 주어, 얘가 본동사. 그래서 the store has new item 인데 the store that you like, 네가 좋아하는 그 store has new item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주어 수식한다고 해서 헷갈리지 마세요. 주어든 목적어든 어떤 명사든지 간에 관계대명사 절이 뒤에서 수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서는 이제 that을 생략할 수 있겠죠. 왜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주어 있으니까 The store you like has new item 이렇게 할 수 있고, 문장만 그냥 봤을 때는 오, like 동사 왔는데 동사 또 왔네? 이거 틀린 거 아니야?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된다고요. 그리고 이 동사는 항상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서 수일치를 시켜주면 된다. 이 동사는 당연히 앞에 있는 얘에 맞춰서 수일치 시켜주는 거고. 오케이, 목적격 관계대명사 끝! 다음번에는 몇 안 되는 구독자분 중에 준동사를 요청하신 분이 있어서 분사를 해볼게요. 다음 문법 시간에는.